I've been out looking at places for some love.
예상치 못한 이 음식 조합이 건강에 좋을 수 있습니다.
Don't you say we got too crazy? A little mischief makes fun. You told me I.
건강에 좋은 풍부한 음식들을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부 식품들의 조합은 맛을 높일 뿐만 아니라 영양소를 효율적으로 흡수하고 서로 보완하는 작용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식사와 식사 사이에 섭취하는 간식들의 건강에 좋은 조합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식간을 식사하는 중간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식간이란 식사와 다음 식사 사이를 말합니다. 식간에 먹는 간식이 건강에 주는 영향이 적다 느낄 수 있지만 영양가 있는 식품으로 간식을 즐긴다면 하루에 섭취해야 할 영양소들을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딸기와 땅콩버터입니다. 딸기는 활성산소에 의한 세포 손상으로부터 인체를 보호하는 비타민C와 강력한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반면 땅콩버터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피부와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면역 체계를 강화해줍니다. 딸기의 비타민C와 땅콩의 비타민 E는 서로 상승작용을 하여 몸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한 영양 전문가는 딸기와 땅콩버터를 같이 섭취하면 영양소가 풍부하고 섬유질, 식물성 단백질, 심장 건강에 좋은 지방 등을 섭취할 수 있어 건강에 좋은 조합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브로콜리와 겨자입니다. 건강한 채소로 빠지지 않는 것이 브로콜리인데요. 이 브로콜리에는 뼈를 튼튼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영양소인 비타민 K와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알려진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성분은 암과 싸우는 특성이 있는 것으로 여러 연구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브로콜리의 글루코시놀레이트가 미로시나아제를 통해 설포라판으로 전환되는데요. 이 미로시나아제는 냉동을 하거나 열을 가하게 되면 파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로콜리는 냉동 보관을 하지 않는 것이 좋고 익힐 때는 삼 분 정도 짧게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설포라판의 생체 이용률을 높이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익힌 브로콜리와 생으로 섭취할 수 있는 미로시나아제가 풍부한 십자화과 채소인 겨자 또는 케일과 같이 섭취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커피와 설탕입니다. 특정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좋지 못한 조합일 수 있지만 건강한 분들에게는 나쁜 조합이 아닙니다. 휴먼 정신약리학 저널의 임상 연구에 따르면 커피에 설탕을 타 마시는 것이 실제로 더 생산적이라 밝히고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커피에 설탕을 넣어 마신 그룹이 커피만 마신 그룹보다 주의력과 관련된 뇌 영역이 더 효율적으로 기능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설탕은 현대 식단에서 가장 해로울 수 있기 때문에 다량 또는 자주 섭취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식습관은 비만이나 당뇨병과 같은 심각한 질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녹차와 사과입니다. 식간 간식으로 한 잔의 녹차와 사과 몇 조각은 아주 훌륭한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사과에는 식물 화합물인 케르세틴이 들어있고 녹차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카테킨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국 심장병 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이 두 가지의 식품이 짝을 이룰 때 혈소판이 서로 뭉치는 것을 효과적으로 방지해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혈소판이 뭉치게 되면 혈전 형성에 기여하게 되어 잠재적으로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당근과 아보카도입니다. 당근이 눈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요. 그 이유는 비타민 A로 전환되는 영양소인 베타카로틴이 당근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베타카로틴은 지용성으로 당근을 생으로 또는 단독으로 섭취하게 되면 인체에 흡수되지 않고 배출이 됩니다. 체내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오일로 조리를 해서 섭취하거나 올리브오일 또는 아보카도와 같이 섭취함으로써 흡수율을 현저히 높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호두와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는 세포 성장과 혈액순환 개선, 뼈 강화에 좋은 비타민 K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비타민 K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오메가쓰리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호두와 같이 섭취하면 비타민 K의 흡수율을 높여주고 서로 상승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호두 역시 알파리놀렌산과 오메가쓰리가 풍부해 골밀도의 손실을 완화시켜주는 효능을 합니다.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이 음식 조합이 건강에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음식 조합도 다량으로 섭취하거나 개인에 따라서는 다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한 음식에 집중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음식들을 식단에 포함시켜 섭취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